자, 이렇게 칫솔로 열심히 닦아도 잘 안 닦이는 부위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 저희는 치간 칫솔을 추가적으로 사용할 거예요. 치간 칫솔은 꺼내신 다음에 꼽아주시고 약간 홈이 있는 부분에서 기역자로 꺾어주시면 됩니다. 치간 칫솔을 사용하시는 방법은 장치랑 장치 사이에서 위에서 아래로 넣어서 장치 옆면을 닦아주셔도 되시고요. 아래에서 위로 하신 다음에 장치 옆면을 닦아주셔도 됩니다. 방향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실제 입안에는 입술이 있기 때문에 거꾸로 하다가 찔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찔리지 않는 선에서 환자분께서 편하신 방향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발치 교정을 했어요. 어금니에 음식물이 많이 껴요 라고 하시는 부분도 넣어서 닦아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안 닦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치아 사이사이를 잘 닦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